뭐 다 서로 다를 수 있겠죠. 네, 대체적으로 뭐 외기는 오른쪽 위에, 실내 공기는 한 중간쯤에, 이렇게 보통 이렇게 주기도 하고 이렇게 안 주기도 해요. 자, 지금 그런데 우리 공조 실기 문제에서는 이것을 안 주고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경험상 여러분들의 어떤 감각에 의해서 적당히 잡아야죠. 만약 이것을 어떤 사람이 잘못해가지고 여기다가 1번 잡고 여기 2번을 잡았다. 그러면 그림이 좀 이상하게 되겠죠. 예, 이 그림이 이 아래쪽 그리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적당하게 그 이제 위치를 잡으십시오. 자, 이렇게 외기를 잡고 2번 환기를 잡았어요. 이것은 뭐 거의 이제 정해집니다. 외기와 실내 환기. 이 실내가 바로 환기예요. 여기 실내에서 이렇게 리턴돼서 오니까 리턴 환기라고 그래요. 네. 돌아온다. 예. 환기. 예. 자, 이게 환기, 순환할 때 환기예요. 리턴, 순환되어서 온다. 자, 그러면 여기서 3번 이 둘을 혼합해야 되겠죠. 혼합. 물론 혼합점도 이 위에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외기가 환기보다는 적습니다. 보통 한 뭐 3대 1, 뭐 4대 1 일반적으로 그렇게 혼합을 하니까 혼합점이 이쪽 아래쪽에 생기겠죠. 이렇게 아래쪽에. 혼합한 공기를 냉각하면은 이렇게 4번 공기가 돼요. 이렇게 냉각해서 이렇게 4번 공기. 예. 그런 다음에 이 냉풍은 4번 공기가 그대로 오고 이쪽 온풍은 다시 가열해서 5번 공기가 돼요. 근데 그 5번 공기는 혼합해서 6번 공기가 되려면은요. 잘 보십시오. 4번과 5번을 혼합해서 6번이 되려면은 5번 공기는 최소한 6번 공기보다는 온도가 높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선도에서요. 여기 이 4번 공기와 어떤 공기를 혼합해서 이 6번 공기가 만들어지려면 그것과 혼합하는 5번 공기는 이것보다는 온도가 높아야 돼요. 그래야 이 두 공기를 혼합해서 이 가운데 혼합 공기가 나오죠. 아까 이 3번도 1번과 2번을 혼합해서 3번을 얻으려면은 최소한 3번 공기보다는 1번은 위에 있어야 되고 3번 공기보다는 2번은 아래에 있어야 되겠죠. 만약에 1번과 2번을 혼합해서 3번을 만든다. <laughs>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예, 그래서 두 공기를 혼합하면 혼합점은 그 중간에 생기니까 마찬가지예요. 4번과 5번을 혼합해서 6번이 나오려면은 5번은 6번보다는 밖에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4번 공기를 5번까지 이렇게 가열합니다. 이렇게 가열을 해요. 이렇게. 그래서 5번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믹싱 박스 6번 공기를 만들 때는 4번과 5번을 이 4번과 5번을 혼합해서 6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선에는요, 이렇게 4번에서 5번으로 가는 선도 있고 5번과 4번이 혼합돼서 6번이 되는 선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선이 있습니다. 예, 두세 가지 지금 겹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6번을 만드는데 대신 이 6번은 이 둘의 혼합비에 따라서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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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에서 혼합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종류의 공기를 만들 수 있죠. 예. 그것은 여기 지금 2번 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2번이에요. 2번 실내를 이 상태를 유지한다면은 그 2번 실내의 현열비가 얼마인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그 현열비에 따라서 현열비가 이렇다. 그러면 이러한 공기를 만들면 돼요. 현열비가 이렇다. 이러한 공기. 현열비가 이렇다. 그럼 이러한 공기. 예. 그래서 그 2번 실내의 현열비에 따라서 다양한 공기를 혼합해 가지고 실내로 취출해 주면 되겠죠. 이것이 이중덕트 방식의 원리입니다. 예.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다음입니다. 3번 공기조화 장치에서 주어진 조건, 이렇게 실내 공기, 외기, 혼합비, 예. 외기 도입량은 3kg인데 재순환 공기는 7kg. 이런데 이 말을 잘 이해하십시오. 그럼 전체 급기량은 얼마예요? 전체 급기량은 10kg이에요. 전체 급기량 중에 리턴, 재순환 공기가 7, 외기가 3, 이렇게 7대 3으로 혼합해서 10kg의 공기를 만들어서 취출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1번 혼합공기 온도를 구하라. 뭐